압류까지 들어온 상가 대출로 살렸습니다. 사십 대 유사장님은 경기도 남양주에서 소형 분식점을 운영하며 상가 한 채를 보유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일 년간 매출이 줄고 카드 대금 세금 임대료가 동시에 밀리며 결국 지방세 체납 압류 통보 경매 개시 예정 통지서까지 받게 됩니다. 잔여 자금 이천만 원만 있으면 세금 공과금 정리가 가능했지만 은행은 단가를 잘라 말합니다. 경매 예정 물건은 대출 불가입니다. 그렇게 주저앉을 뻔했지만 유 사장님은 포기하지 않고 담보대출 전문기관을 통해 경매전 구조대출 상담을 시도합니다. 먼저 등기부와 지방세 체납 내역, 임대차 계약서, 사업자 등록증 등 모든 자료를 정리해 제출했고 해당 중개업체에서는 바로 말합니다. 아직 경매 개시 전이고 압류 해제만 선처리하면 실행 가능합니다. 그날 바로 세무서에 방문해 분납협의서 작성, 체납정리계획서를 제출하고 채권자로 등록된 시청에도 통보. 그 내용을 근거로 대출 승인을 다시 시도했고 상가 시세 사억, 선순위 일억 오천, 잔여 담보여력 이억 오천 중 일부인 이천만 원 긴급 실행 성공. 그 돈으로 세금 체납 정리했고 경매는 기각 처리되었습니다. 끝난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 경매 전까지는 살릴 방법이 있었더군요.